요즘 전통 축제 시즌이 찾아오면서 추석의 달콤하고 따뜻한 분위기가 곳곳에 스며들고 있다. 특히 올해의 추석 행사는 더욱 특별하다. 떠오르는 태양의 땅, 일본에서 친숙한 이름으로 알려진 가수 빈예서가 한국의 전통 명절을 빛내기 위해 출연하기 때문이다. MBN 방송국은 이번 추석 연휴에 빈예서의 출연을 공식 확정하며 팬들과 음악 애호가들의 기대감을 한껏 끌어올렸다. 빈예서는 일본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로 그녀의 감미롭고 부드러운 목소리는 듣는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또한 매력적인 무대 퍼포먼스를 통해 감동을 전하는 스미다는 단순히 히트곡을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가사와 멜로디로 관객들과 진심으로 소통하는 아티스트로서 명성이 높다. 그녀의 노래는 일본의 문화와 감정을 깊이 담아내며 그 자체가 하나의 이야기가 되어 청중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 이번 추석은 동양 문화에서 가장 중요한 전통 명절 중 하나로 가족들이 함께 모여 맛있는 음식을 나누고 보름달을 바라보며 따뜻한 시간을 보내는 명절이다. 이를 더욱 풍부하고 특별하게 만들기 위해 MBN 방송국은 추석 분위기에 어울리는 빈예서를 초청했다. MBN의 사장은 빈예서를 이번 추석 프로그램의 주인공으로 선택한 것은 심사숙고한 결과입니다. 그녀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따뜻하고 친근한 성격은 추석 정신과 완벽하게 어울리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감성적이고 아늑한 추석 파티를 만들어줄 것입니다. 라고 밝혔다. 빈예서는 일본에서뿐만 아니라 한국에서도 많은 팬층을 보유하고 있으며 그녀의 무대는 늘 사람들에게 특별한 감동을 선사해왔다. 이번 추석에는 그녀의 대표적인 히트곡들뿐만 아니라 일본 전통의 요소와 한국의 추석 문화를 접목한 새로운 창작 커버곡들도 선보일 예정이다. 이를 통해 두 나라의 문화를 자연스럽게 융합시키며 청중들에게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선사할 것이다. 녹화가 끝난 후 MBN의 사장과 출연진들이 함께 모여 특별한 회동을 가졌다. MBN 사장은 빈예서에게 직접 감사의 뜻을 전하며 그녀의 출연이 프로그램의 성공에 큰 기여를 했다고 칭찬했다. 이러한 세심한 배려는 빈예서뿐만 아니라 많은 아티스트들로부터 MBN 방송국에 대한 깊은 신뢰를 얻는 계기가 되었다. 빈예서의 출연으로 이번 추석 프로그램은 일본과 한국 두 나라의 문화를 연결하는 중요한 문화적 교두보 역할을 했다. 그녀의 공연은 그저 즐거운 무대 그 이상이었다. 관객들에게는 감동적이고 깊은 여운을 남겼고 그 감정은 따뜻한 추석밤에 맞춰져 모든 이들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다.